고등과정은 중등과정에 비해서 양도 많을 뿐만 아니라 난이도도 상당히 깊게 들어가야 됩니다. 왜? 고등학교 내신시험 보고요. 수능시험 봐야 됩니다. 기본적인 문제풀이만 해서는 절대적으로 좋은 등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중등 과정일 때부터 이 심화 교재를 친숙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오늘 내용은요, 중등과정을 공부하고 있는데 심화를 하려고 하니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심화 과정을 꼭 해야 되는가, 심화를 또 언제 해야 되는가, 어느 정도까지 공부한 것이 심화일까, 이 내용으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중등과정의 심화책은 어떤 책이냐면요, 센수학이 심화책일까요? 센수학은 심화책이 아니고요, 유형 문제풀이 책입니다. 일품을 심화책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일품은 심화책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는요. 그렇다고 쉬운 책도 아니고요. 쉬운 기본 유형 문제풀이 책과 어려운 문제집, 중간 난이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품 풀고 나서 나는 심화 문제 다 풀었으니까 어느 정도 된 것 같다 생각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심화 문제집은 어떤 문제집인가 제가 정리를 해보면요. 블랙라벨 또는 1등급 수학, 고쟁이, 학생들이 많이 푸는 일반적인 책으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중등 과정을 맨 처음 공부할 때 이 심화 교재를 풀려고 하니까 많이 어렵습니다. 이 심화 교재를 왜 풀어야 되는가, 꼭 풀어야 되는가, 아니면 또 언제 풀어야 되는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생들 선의 진도를 나가다 보면요, 맨 처음에 개념서와 기본 문제풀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심화 과정을 안 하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중등 과정은 그렇게 해도 큰 지장은 없습니다. 중등 과정은 고등 과정에 비해서 개념 분량이 작고 문제가 어려워봤자 고등 과정에 비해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중등 과정은 내가 만약에 중등 1-1의 심화 과정을 안 했다 하더라도 중등 1-2 공부하는데 큰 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심화 과정의 문제풀이를 해야 그 과정의 개념도 완벽하게 공부하고 거기에 관한 문제풀이도 많이 되기 때문에요. 저는 기본 과정으로만 쭉쭉쭉 나가는 것보다 그래도 기본적인 문제풀이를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심화 문제풀이를 하고 넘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선행 공부를 하다 보면 학생들이 급한 것이 없다 보니까 심화 문제집을 열심히 풀지를 않습니다. 너 이거 풀어야 돼, 풀어야 돼 하다 보면은 학생들은 이걸 왜 풀어야 되는가, 지금 문제도 어려운데 하면서 잘 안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꾸 풀라고 풀라고 하고 하면은 역효과도 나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심화 교재는 언제 풀게 되느냐? 우리 학생들 중학교 2학년이 되면은 본격적으로 시험 기간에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기본적인 문제만 풀어서 학교 시험이 100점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학교 시험 기간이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심화 문제집을 다 푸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심화 문제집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블랙라벨, 시스템, 고쟁이, 시스템 문제까지 다 포함해서 말씀드립니다. 블랙라벨도 그렇고 고쟁이도 그렇고요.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눠져 있으면서요. 3단계 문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3단계 문제를 다 풀 수 있으면 상당한 수준이 됩니다. 근데 나는 지금 수학을 너무 못하고 수학에 자신감도 없고 이 단계 문제를 못 풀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학생이 있으면 그 학생은 못 풉니다. 하지만 지금 비록 수학을 못하지만 도전을 해서 2단계 문제도 풀고 3단계 문제도 풀 거야 라고 생각하면 풀 수 있습니다. 차이가 많습니다. 현재 학생의 수준은 똑같다 하지만요, 학부모님께서 또는 학생을 가르치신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어떻게 동기유발을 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면 수학을 못하는 학생도 이 고쟁이 시스템이나 블랙라벨 시스템 문제를 아, 너는 이거 못 풀 거야 하면서 여기까지만 풀자라고 할까요? 아닙니다. 다 풀어야 됩니다. 이 학생들 언제 풀게 되냐면 학교 시험 기간에 풀게 됩니다. 그때는 급하니까요. 학교 시험 다 잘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너는 이거 풀 수 있어, 풀어야 돼 하고 하면은 풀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선행할 때 이 심화 문제집을 잘 안 풀더라도 학교 내신 시험 기간에는 꼭 풀도록 해 주십시오. 만약에 안 풀고요, 어려운 문제를 자꾸 회피하게 되면은 우리가 중등과정 다 끝난 다음에 고등과정 하게 됩니다. 고등과정은 중등과정에 비해서 양도 많을 뿐만 아니라 난이도도 상당히 깊게 들어가야 됩니다. 왜? 고등학교 내신 시험 보고요, 수시험 봐야 됩니다. 기본적인 문제풀이만 해서는 절대적으로 좋은 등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중등 과정일 때부터 이 심화 교재를 친숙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학교 시험 어려운 문제까지 안 나와 하면서 나 안 풀 거야 하면요, 맨날 문제 푸는 수준이요, 요 단계 문제 푸는 데서 딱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현재 수학 실력이 좋든 안 좋든 목표는 중등 심화 교재 다 풀도록 해주십시오. 수학을 잘하는 학생은 선행 공부할 때 고쟁이 스텝, 블랙라벨 스텝 다 풀 수 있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풀 수 있는데 수학 못하는 학생은 고쟁이요, one step부터 어려워합니다. 푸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오답도 많이 나오고요. 하지만 다지고 다지고 또 다져서 자꾸자꾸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중등과정 공부할 때는 이 심화 교재를 다 마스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학생 수준에 맞춰서 언제 이것을 다 마스터하냐에 따라 기간이 좀 달라집니다. 그리고 제가 중등 3-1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중등 3-1은 반드시 심화를 해야 됩니다. 중등 3-1하고 연결된 고등과정은 공통수학 1입니다. 물론 그 사이에 중등 3-2는 있는데요. 중등 3-2는 기하 부분이라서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요. 중등 3-1 다음에 바로 연결해서 공통수학 1을 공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3상 심화 문제를 보면 공수원 문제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공수원에서 제일 많이 보는 기본 정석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요, 기본적 연습 문제가 어디 나와 있냐면 중등 3-1의 심화 문제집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중등 심화에 대한 문제를 많이 푼 학생은 공수원을 넘어갔을 때 어디서 많이 보던 문제네? 어렵다고 하는데 풀만하네 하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고등과정 공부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등 3-1을 심화 문제를 풀지 않고 기본 문제만 풀고 공수원을 넘어가면요, 이게 연결되는 문제들이 없습니다. 학생 못 풉니다. 배워야 될 공식 개념도 많고 문제 난이도 높아지는데요. 이 어려운 문제를 갑자기 감당할 능력이 없습니다. 학생들이요, 수학 문제 풀 때 요 수준의 문제를 풀다가 요 수준의 문제를 갑자기 주어지면 못 풉니다. 차근차근 난이도를 높여가야 됩니다. 중등 3-1 과정 공부할 때는 시험기간 전이라도 반드시 심화 공부를 꼭 해야 됩니다. 학생들이 고등과정을 맨 처음에 들어갈 때 많이 어려워합니다. 그때부터 삐끗삐끗하면은 아, 어렵구나 하면서요, 수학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고 공수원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맨 처음에 공부할 때 다져놓고 제대로 공부하는 방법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 중등과정 심화 공부할 때요, 센수학의 B단계 문제 정리해놓고 3난이도 문제가 다 했으니까 이 정도면 되겠지, 그렇게 안주하지 마시고요. 심화 문제집, 1등급 수학, 블랙라벨, 고쟁이 이런 식으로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도록 도전을 해 보십시오. 모든 학생들 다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안 될 거야 생각하면은 안 되는 것이고요. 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다 됩니다. 제가 많은 학생들을 봤을 때 옆에서 분위기와 환경과 학생들에게 어떻게 자신감을 심어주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릅니다. 오늘 내용은요, 중등과정 공부할 때 심화 과정을 어디까지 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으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끝까지 다 하십시오. 그래서 평소에 공부할 때 어려운 문제 푸는 것을 습관을 들여야 고등과정 공부 들어가서도 공부가 잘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학생들 수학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